여러분들, 절이 참 이쁩니다. 이거 뭐 종교를 떠나가지고 깔끔합니다. 딱 제가 볼 때는 딱 이렇게 계단만 다 밟고 올라가면 눈앞에 장관이 딱 펼쳐지실 것 같은데. 호호 호 호, 와, 야, 이게 보이십니까? 야, 여기가 여러분들 보탑사입니다. 보탑사. 야, 제가 여기 온 이유 다들 아시다시피 항상 야구 시즌에는 좀 힘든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올 한 해 야구 시즌 좀 좋은 결과 있게 달라고 이렇게 새벽부터 기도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저의 기도 때문이 아니더라도 올 야구 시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. 다들 항상 뜨겁게 응원합시다. 빠샤!